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영상에서는 어, 유산균 제품에 대해서 어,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번에 시월에 심령위로 외박을 나왔 롯데백화점에서 구매를 해서 가지고 간 거고요. 그대로 웬만해선 제가 이런 유산균 <laughs> 관련해서 지금까지 영상을 촬영한 게 없었거든요. 근데 왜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됐냐면, 이 덴마크 유산균 이야기 이 제품이 굉장히 어, 효과가 있었어요. 유산균 제품 중에서는. 일단 뭐 제가 먹던 거기 때문에 개봉이 되어 있어요. 어, 초기 상태는 그냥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박스 안에 움프 하나 들어있고 설명서 하나 들어있고 이게 답니다. 일단 박스부터 살펴보면 뭐 덴마크 국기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덴프스라는 브랜드에서, 에, 회사에서 나온 거고, 이 회사가 뭐 천팔백칠십사 년 때부터 있, 있었다고 합니다. 당연히 건강기능식품 인증 받았고 원산지가 덴마크라고 하고요. 근데 오이엠이라고 적혀있네요. 프로바이오틱스는 백억이라고 되어 있고요. 유산균 수부터가 좀 다른 제품들보다 확실히 많죠. 십 점 이 그램에 육십 캡슐 두 달치 분이고 일 일 일 회 하나를 먹는 건데, 추천드리는 방법은 유산균은 항상 빈속에 먹는 게 좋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먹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적혀있고 인증이 있다라고 하고 뭐 소비 기한도 적혀 있고요. 예, 왼쪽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이 회사도 서울 영등포, 그러니까 수입 판매원이 서울시 영등포에 있네요. 설명서는 뭐 볼 거 없으니까 저도 설명서 처음 보거든요. 대충 봅시다. 또 박스에 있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죠? 예, 뭐 딱히 박스에 있는 내용이랑 크게 다르지 않았고요. 본품은 이렇게 생겼고 박스에 있는 내용이랑 똑같이 뭐 또 다 똑같이 적혀 있고, 그리고 디자인들도 박스랑 크게 다르지 않고요. 뚜껑이 좀 특이한데 요거를 제껴서 이렇게 위로 들어 올리는 이런 방식입니다. 열 때 뽁 하는 소리도 나고요. 근데 특별히 뭐 고무 파킹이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그리고 좀 특이하게 안쪽에 이렇게 아이보리색으로 플라스틱이 하나 더 떼져 있는 이런 특이한 벽을 가지고 있고요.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냥 캡슐, 좀 작은 캡슐이에요. 그리고 뭐 특별히 냉장 보관 같은 거 안 해도 되고요. 초창기 유산균들은 막 냉장 보관하고 그랬어야 됐잖아요. 뭐 요거는 그렇진 않습니다. 그냥 실온 보관을 해도 되고요.
여기 가격은 정가가 삼만 삼천 원이고 인터넷에서 이만 육천 원에서 칠천 원, 팔천 원 그, 그 정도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은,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. 얘가 가격이 좀 비싸도 제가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, 제가 좀 장이 안 좋거든요. 장염을 한번 걸린 이후로 이제 배에 가스가 많이 차고 좀 그런 곤란한 문제들이 있었는데, 이걸 먹고 나서는 가, 배에 가스 차는 일이 많이 줄었어요. 다른 유산균을 먹었을 때는 진짜 효과를 못 느꼈는데, 뭐 변비에 도움이 된다 이런 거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. 변비는 제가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걸로 진짜 확실한 건 배에 가스가 확실히 덜 차니까 돈 값어치를 그만큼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걸 먹는, 먹은 나이랑 안 먹은 나이랑 차이가 확 나요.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. 뭐, 예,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